세트로 가보겠습니다. 두 팀 팬들의 목소리가 더욱더 커졌습니다. 그만큼 지금 악을 쓸만한 상황이에요. 정말 중요한 이제 한 세트고 이 한 세트에 의해서 이번 시즌의 성패가 달려있는 두 팀입니다.
네. 아, 이거 리벤지 선수도 트레이서로 나왔죠. 최근에 3딜러를 기용을 해서 상대방의 트레이서 대인마크 혹은 후방라인 교란을 통해 쓸 때 위도우 파라가 프리 딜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의 전략을 사용하는 건데 MVP 스페이스 쪽에서는 오히려 피터팬 선수가 파라입니다.
예. 파라예요. 예, 파라예요. 보이죠? 야키 선수 보이는데 배치 선수 자리 이동하면서
네, 피터팬 선수의 파라하고 이제 서로 같은 딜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그러니까 리벤지 선수가 아래쪽에서 본대 쪽과 함께 후방을 또 물어줄 수 있기 때문에 리벤지 선수에게 얼마나 지금은 대응을 잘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자, 팽팽하게 맞고 있어요.
지상 쪽으로 돌아오는 어떤 그
아, 포커싱, 세컨 포커싱! 아, 잡혔어요. 근데 교환!
네.
마지막 정리가 됐습니다. 자, 현재 MVP 스페이스 두 선수가 아웃됐고 세븐.
아, 뚜바!
예.
안쪽에서 떨어지지 않게 돌긴 했습니다만 큰 의미가 없는 행동이었고요.
2kill까지.
네.
예. 자, 조합에 또 변화를 주고 있어요, MVP 스페이스는.
그러니까 앞서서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 피터팬 선수가 뭔가 아까 MVP 스페이스 쪽에 파라가 뚜바 선수를 마킹을 제대로 해주면서 이런 플레이가 나왔는데 지금은 3대1이거든요.
예.
피터팬 선수가 잘 날아다니기도 지금은 쉽지 않아요. 배치 선수 때문에.
그렇죠. 예. 자, 먼저 퍼센테이지 높여갑니다, 세븐.
네.
강력한 딜러 3명의 조합으로 지금 나서고 있는 세븐 선수들이고요.
트레이서도 아래쪽에서 괴롭히고 있고 지금은 파라는 공중에 떠다니는 거는 배치가 전담 마크를 하고 있어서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잘리네요, 오베론.
네, 오베론과 비앙카.
예.
아, 이거 굉장히 안 좋은데요.
비앙카도 아웃되고. 예.
네.
아, 이러면 피터팬 선수 전원 처치까지 지금 뜨게 된 상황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 어차피 3딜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비앙카 선수가 처음에 브리기테를 했었기 때문에 리벤지 선수에 대한 마킹만 어느 정도 해줬더라면은 충분히 어느 정도 비등비등한 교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싸움이 만들어지는 건데 그것도 지금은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디바로 교체 해왔고요.
보이죠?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야키가 깊숙하게 들어온 거를 지금은 리벤지 선수가 마킹을 너무나도 잘해줬고,
예.
네.
바로 앞에 있었어요.
네.
예.
자, 배치가 계속 이 지점에서 피터팬을 너무
아, 이거
또 잘립니다.
괴롭혀요.
위도우 파라가 거의 그냥 견제를 아예 안 받아요.
그렇네요.
네.
예.
엄청나게 프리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리벤지 그 와중에 운디네까지 잡아내고 이대로면 100대 0이에요.
운디네 끊기고, 예.
네.
조합 계속 바꾸죠.
아튠 파라에 굉장히 고생하던 뚜바 선수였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또 상황이 워낙 다르니까 예, 혼자 지금은 파라를 적극적으로 위도우로 나왔습니다.
네.
결국 예, 상대 파라에 대한 대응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자, 리벤지 부착.
자, 현재까지 너무나 쉽게 왔습니다. 세븐.
자, 저기
여기까지는.
자, 리벤지 긴장되거든요. 원래 서브일로 하러 아, 잘 봤어요.
아, 처리를 하는군요. 마지막. 예, 피터팬까지 끊어주고.
미카 선수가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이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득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뚜바 선수로 굉장히 프리해질 수밖에 없고요.
예.
여러모로 지금은 좋지 않네요.
네.
오베론 선수가 겨우 이제 그 배치 선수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은 자, 혼자 버티고 있는 상황이었고 비앙카 메카도 터졌습니다.
그렇죠. 자, 두 선수가 아웃이 됐어요.
네.
예. 아, 오베로까지 아웃이 됐죠.
결국은 펄스로 잡혔고 루시우가 먼저 합류하긴 했습니다만 이 파라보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이 상황을 뒤엎기가 너무 어렵고 야키 죽었어요.
그렇죠.
네.
자, 100대 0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배치도 지금 살아나서 들어왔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머리 한 대 맞았어요. 예. 자, 위쪽. 자, 피터팬 또 떨어지고.
소리방벽을 결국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인원수가 좀 부족한 상황이었거든요.
자, 끝까지 버텨보고는 있습니다만.
네.
네.
소리방벽을 쓰고 뒤쪽으로 들어가기는 합니다만 사실상 이거 미카 선수 발키리 오는 순간에 그냥 유지력으로 버티면서 찍어 누를 수 있어요. 근데 거점 뺏겼습니다.
예.
네.
어렵게 빼앗아 왔습니다. 아주 어렵게.
뚜바 파라가 지금은 프리 딜이기 때문에 발만 걸쳐놨다 손 치더라도 유지는 못합니다.
네. 이건 뺏어도 뺏은 게 아니에요. 그냥 잠깐 내어준 것 뿐이지 다시 가져가기 직전입니다.
예.
그렇죠. 자, 포화가 오면은 또 들어오는 구역에다가 포화로 상대방을 못 들어오게 상황을 만들 수 있고요.
예. 자, 에보가 피터팬 또 잘라주고, 이 순간에 또 배치 선수는 부활 받았습니다.
네. 이번 라운드는 세븐의 전략적 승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대로
네.
그렇죠. 예.
경기를 굳히게 된다면은.
자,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요. 이 분위기는.
네.
자, 99대 19 상황에서 자, 수적인 우위 계속 점해가고 있는 세븐입니다.
엄청 지금은 최대한 지금 게이지를 올려놓으면서 좋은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 예, 뒷선을 지금 피터팬이 배치를 잘 끌어주긴 했습니다.
잡아내긴 했어요.
그렇죠.
네, 거기다 리벤지까지 지금 잡아내면서 시간을 끈 게 의미가
오! 예.
네. 아니 원래 이 퓨즈 선수가 원래 루시우 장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선수인데
있으려면 여기서 예.
네.
루시우가 거의 딜러예요. 아, 그래 죽었어요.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아하.
뚜바 선수가 프리하다는 게 역시나 그렇죠.
예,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네요. 결국 100%를 완성시키면서 세븐이 tiebreaker 매치에서 1라운드를 가져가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위도우 파라와 리벤지 선수의 트레이서 전략 자체가 3딜로 나왔을 때 트레이서가 계속해서 상대방의 후방을 교란해주고 포커싱해주는 사이에 위도우 파라가 프리 딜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그 세븐의 전략 자체가 먹혀든다, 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반대로 MVP 스페이스는 본인들이 어느 정도 예측을 했어요. 브리기테까지 들고 나왔습니다만 전혀 대처가 되지 않으면서 딜러 싸움에서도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결국은 막 계속 조합을 계속 바꿉니다. 막 딜러들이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계속 바꾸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예.
상대방의 전략에 완벽하게 말렸죠. 결국 리벤지 선수의 트레이서 운영도 너무 깊숙한 곳에서 브리기테에게 잘리지 않는 이런 그 좋은 운영도 나왔었고요.
예.
야, 이거 세븐은 아예 로도그에다가 3일 아나까지 넣어서 나왔거든요.
그러네요.
네.
예.
상대방의 3일 카운터도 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근데 하지만 예, 뚜바 잘리고 프리까지, 에보까지.
잘 잡았어요. 오히려 근접전 파워는 여기가 더 세거든요.
아, 첫 번째 전투에서는 MVP 스페이스가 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좁은 구역에서 지금은 야키 선수가 둠피스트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좀 이득을 볼 수 있었죠. 거기에다가 지금 운디네 선수가 브리기테를 들고 나와서 아예 좁은 구역 첫 번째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한 영웅 세팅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세븐은 왜 이런 전략을 들고 나왔냐면은 어차피 위도우 메이커는 잘 안 쓰는 조합이라는 걸 알아요. 아튠 선수가 없기 때문에 위도우 메이커가 없다라는 건 탱커 위주로 나올 거다. 3탱 3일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2탱 3일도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아나까지 더해서 나온 겁니다. 그런 조합이 아니라 다 다이브하는 조합이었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싸움에서 밀렸고요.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죠. 그냥 무조건 뛰어드는 조합이거든요.
예. 다시 한번 리벤지 선수 아웃되고.
네, 거기에 이속까지 더해주기 때문에 루시우가 등장을 했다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거든요.
예.
이속을 활용한 공격적인 다이브의 스피드 자체를 좀 높이겠다라는 건데 전략은 일단 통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MVP 스페이스에.
그렇죠. 예. 자, 1라운드 하는 다른 분위기.
근데 이런 운영이 오아시스에서도 먹혔었거든요. 공격적인 운영, 공격적인 운영 끝에서 야키 선수의 피지컬 이런 것들이 빛이 나는 거였는데 이제서야 뭔가 다시 한번 그 기세를 찾아온 듯한 느낌이에요. 물론 아직까지 밀리고 있긴 합니다만 라운드 자체가
예. 세븐도 조합에 지금 변화를 줬습니다. 뚜바 선수가 지금 둠피스트로 들어왔고, 예.
배지의 겐지입니다. 예.
똑같아요. 맞둠겐 완전 그냥 난전 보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좁은 구역에서 피하지 않겠다라는 건데, 자,
예.
용검
용검까지 먼저 지금은 나오면서 하나 잘랐고, 예, 뚜바까지.
이번 전투에서도 치열합니다.
네, 뭐 겐지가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하죠.
돌깔 잘 받고 포커싱 좋아요.
일자로 질풍참 긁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렇죠. 예. 아, 조금씩 조금씩 전투에서 이득을 봐가고 있는 지금 MVP 스페이스고요.
네, 이번에 세븐이 조금 당혹스럽겠네요.
그렇네요.
예, 첫 번째 경기 우물에서의 어떤 그 MVP 스페이스의 심정을 이번엔 세븐이 좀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같은 조합으로 예.
그러니까 방어구 투척과 함께 둠피스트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조합을 아예 한 번에 들어가서 난전 만드는 과정에서 야키 선수가 한 번 더 어그로 풀어주고 뭔가 로켓 주먹이라도 로켓 이런 것들로 이득을 좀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확실히 잘 먹혀들고 있습니다.
예.
네.
마지막이에요.
자, 들어가 봅니다.
좁은 구역에서
자, 뚜바. 자, 좁은 길목에서 예.
포커싱이 안 맞아요. 포커싱이 안 맞아요.
아, 리벤지가 죽었기 때문에 집결 차이가 나요, 이러면.
네.
아, 또 한 번 맞부딪히는데 이러면서 세븐 선수를 계속 아웃되고 있고요.
예, 느낌상으로 100대 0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아, 이러면 마지막까지 또 가는 분위기인데요. 예.
그러니까 둠피스트 겐지라는 이 조합 자체에는 MVP 스페이스가 어느 정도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온 거고 세븐은 맞춤 전략으로 꺼내든 거기 때문에 약간 준비가 덜 된 듯한 모습이에요.
예. 그렇죠. 여기서 정리가 되는 분위기죠. 자, 앞라인 정리가 되고 뚜바 선수까지 아웃이 됩니다.
네.
인원수 부족합니다. 용검 또 왔어요. 피터팬!
예, 뱀입니다. 자, 배치 잘라주고
아, 집결수는 리벤 잘라버리고 100대0.
예, 여기까지입니다.
야,
100대 0 만듭니다. 자, 이렇게 2라운드는 MVP 스페이스가 가져가면서 오늘 경기 tiebreaker 매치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3라운드까지 가는 초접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두 팀 모두 다 Tiebreaker가 됐을 때 마지막 일리오스 맵에서 어떤 것을 활용을 해야 될 건가에 대한 준비들은 다 해갖고 왔네요.
그렇네요. 예.
예, 각각 준비해온 대로 모두 다 공격이 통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가 제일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정말 진검승부입니다.
네. MVP는 그냥 돌진해야 됩니다. 지금은 본인들이 준비해오고 잘 맞는 스타일이 돌진형 조합이기 때문에 그냥 파라나 이런 걸로 대치전하지 말고 위도우전도 지금은 안 되는 상황이니까 그냥 돌진 조합 쓰는 이런 식으로 돌진 조합을 그냥 계속 쓰는 게 나아요.
예.
네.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해야 돼요. 두 팀 모두.
빠르게 진입을 해서 자리를 먼저 잡고 상대가 바깥쪽에서 슬금슬금 이렇게 뭔가 돌려깎기 하면서 들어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후방을 깊숙하게 물어서 잡아내는.
들어가죠, 들어가죠.
리벤지 체력 많이 빠졌는데 보충합니다.
오히려 상대방 뒤로 들어가는데
네. 저 퓨즈를
예.
너무 빨리 들어온 게 아닌가 싶어요.
뒤쪽 라인 모두 아웃됐어요. MVP 스페이스.
이게 첫 번째 달려들었을 때 킬이 안 나오다 보니까 결국 뒤쪽으로 잘 도망간 롱 레인지의 딜러 구를 갖고 있는 세븐 쪽에서 잘 버텼습니다.
예.
잘 받아쳤어요.
예. 이러면 세븐이 먼저 퍼센테이지 높여갑니다.
그러니까 배치 선수가 이미 상대방의 위도우메이커가 위쪽으로 뜰 텐데 파라가 나올 텐데 하고 천천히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유리한 위치에서 받아먹기가 성공을 했었고
예.
네.
반대로 이 MVP 스페이스에 너무 급하게 들어갔어요. 어차피 거점에서 싸워야 되거든요.
일단 MVP 스페이스가 또 조합의 변화를 주면서 예.
아, 배치가 자리를 잡아버렸거든요. 이러고 난 이후에 피터팬 선수가 파라도 골랐다가 이번엔 위도우로 바꿨는데 과연 대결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리벤지를 먼저 자른 성과가 있어서 예, 요것을 바탕으로 배치를 좀 괴롭혀줄 필요가 있죠.
그렇죠. 예.
이렇게!
아, 뒤쪽 라인 모두 걷어냈고 배치까지 아웃됐습니다.
네.
MVP 스페이스 일단 현재까지 잘 싸워주고 있고 예.
네, 네. 아, 야키가 처음에 출발을 잘 끊어줬었어요.
그렇죠. 이른 타이밍 안에 거점 되찾아왔습니다.
리벤지를
이번 싸움은 뭐 야키 선수가 거의 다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그렇죠. 리벤지를 먼저 끊어내고 나다 보니까 인원수가 부족한 상태의 세븐이었고 후방에 따로 떨어져 있는 배치 선수를 좀 인원수에서 앞서는 오베론 선수와 피터팬이 잘 따라 들어가면서 끊었기 때문에 많은 퍼센티지 안 주고 뺏었습니다.
그렇죠. 예. 아, 예사롭지 않은 느낌이네요. 이번 3라운드.
네.
야키
윈스턴 트랩 포커싱으로 하나씩 빠르게 잘라낼 필요가 있어 보이고 배치 선수가 지금 적외선 투시가 발동이 됐기 때문에 근데 미카 잘 잘랐고 부착! 야키 좋아요?
들어왔어요. 예.
네, 구석에다 오베론도 지금은 민카를 무는데 성공을
리벤지 데려가죠.
어?
했고, 자, 이번엔 배치 근데 바로 제거했습니다. 오베론이 배치를.
아, 떨어뜨리네요.
야키.
뚜바 떨어뜨려요.
네.
예. 아, 집중력 지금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야키 선수.
네.
자, 끝까지 쫓아가죠. 포커싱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뚜바 선수가 결국 피터팬 선수가 뭔가 큰 킬을 기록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만 신경이 쓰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프리 딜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배치 선수가 계속해서 먼저 물리는 싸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예.
예, 확실히 야키의 트레이서와 오베론의 어떤 공격적인 플레이에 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등장을 했을 때 뒷라인을 괴롭혀주는데 성공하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거든요.
그렇네요. 예. 예. 자, 배치 체력 빠졌습니다만 잡히진 않았고.
네. 네. 자, 앞쪽에서 이게 부착이 또 오기 때문에 좁은 구역에 있다가 오히려 부착에 뒷라인이 무너질 수도 있고요.
발키리 쓰면서 들어가고요.
자, 배치가 운디네.
예.
자, 기회 잡았죠.
자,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매치. 자, 자폭으로.
비앙카가 자폭으로 잡아내기는 했는데 인원 차이가 이제는 다시 한번 기울어지고 있고 배치 선수가 프리 딜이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거.
예.
네. 최대한 비벼주기 위해서 비앙카도 들어갔습니다만은 결국 빠르게 또 제거가 됐고,
일단 또 앞쪽 라인 걷어내주는 세븐입니다.
네.
자, 이러면 또 거점을 예.
아, 오래 비벼요. 오래 비벼요.
아, 되찾아왔어요. 예.
90% 이상은 그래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네요.
37%에서 뺏어내긴 했는데 90%가 넘어간 상황이라서 한 번 전투에서 지면은 우리가 끝난다라는 사실을 세븐 입장에서는 알고 있을 거예요.
예.
네.
네, 반대로 MVP 입장에서는 그냥 발키리 키고 들어오면서 초월로 과감한 진입, 그 사이에서 오베론 야키의 포커싱 한 방, 이것만 터져주면 게임 터뜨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한꺼번에 들어올 건지 아니면 야키가 먼저 침투를 해서 뒤쪽에 펄스 부착을 먼저 노려보는 플레이를 할 건지. 자, 한꺼번에 들어왔거든요.
그렇죠. 포화 떨어집니다.
자, 포화로 뒤쪽에.
예. 오베론 아웃되고
네.
과감하게 잘 썼어요. 어차피 힐러 궁을 두 개 다. 이거 너무 무리한 부활!
아, 바로 머리 위에 파라가 떠있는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퓨즈랑 야키 모두 처리가 됩니다. 예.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아, 이거는 예, 무리하게 지금은 부활을 시키다가 오히려 시간이 더 끌렸어요.
네. 그렇죠.
이러면 상황이 뒤집어지죠. 이거 99대 99 무조건 맞출 수 있는 상황 되고 리벤 선수 나노 강화제 있기 때문에 에버 선수한테 주고 그냥 들어가도 충분히 뭐 뒷라인에 있는 뭐 누군가 아니면 피터팬 선수를 끊어낸다든지 퓨즈 선수를 끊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조합 또 바꿔들었어요. MVP 스페이스.
네, 야키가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포커싱으로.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는 것을 배치가 일단은 발견을 했거든요.
예.
네.
시간도 없고 궁도 없으니까 포커싱으로 해보자 라는 건데
자, 나노강화제 이후에
예. 맞고
오베론
에보입니다.
들어가죠.
터졌어요.
에버 선수.
아, 이거 세븐이 결국
아, 여기에서 승리를 거두면 90%가 넘어가기 때문에 세븐이 승리를 굳힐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자폭까지 터졌어요. 미카 선수 발키리까지 와버렸고 이거 거의 굳히기입니다.
그렇죠.
네.
99까지 왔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둔기레도 잡혔고 지금 원시의 분노도 에버가 채울 수
승리까지 얼마 남지 않은 세븐입니다.
없어요, 없어요.
있는 상황이라,
이제 안 돼요. 이제 안 됩니다. 역스윕이에요. 세븐!
예.
아, 세븐이
자, 계속 비벼는 보고 있습니다만 MVP 스페이스.
인원수가 너무 차이가 나거든요.
없어요. 이제는
그렇죠.
올 때쯤 되면 원시의 분노
혼자 버티기에는 역부족이고요.
예, 오베론과 퓨즈까지 아웃됐어요. 결국 이렇게 100% 완성하면서 오늘 패패 승승승.